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10월 16일 목요일 오후 1시 이제 막 44분 지나가고 있죠. 자, 우선 시장은 추가적인 조정을 좀 보여주고 있지만 상승할 종목들은 늘 나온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오늘도 상승 코인 소개해드리기 전에 저희 정보방 실시간 수익률부터 바로 오픈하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지금 솔라나, 이더리움, 메이플파이낸스, 도지코인, 아발란체, XRP, 비트코인, 팔콘파이낸스, AWE 지금 종목들 보시면 지금 아발란체는 보합권, XRP는 지금 뭐 마이너스 11% 처참하긴 하지만 뭐 투명하게 거짓 없이 계좌 싹 다 보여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눌릴 수도 있죠. 근데 XRP 더 시장 조정 나오거나 그래서 상황이 안 좋아지게 되면 뭐 손절을 택할 수도 있고 추가 매수를 통해서 대응을 할 수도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제가 이 XRP를 어떻게 하는지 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도 보시면요, 뭐 단기 종목들 전부 다 미리미리 저점에서 잡아두고 alt 종목들 이렇게 상승 계속적으로 챙겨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 혼자 이렇게 돈 벌고 있다고 자랑하기보다는 정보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챙기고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요, 언제나 그렇듯 365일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지금같이 어려운 시장에서 계좌 좀 안전하게 지키면서 수익 챙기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자, 각설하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선정한 상승 코인은요, 바로 자 메이플 파이낸스예요. 메이플 파이낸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지금 하락장에서 유일하게 고점을 올리고 있는 굉장히 특별한 코인인데요. 조만간 개미들 관심까지 쏠리는 순간 본격적으로 추가 급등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짧은 영상 반드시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그어드린 요 가로줄 보이실 겁니다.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각각 지지나 저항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매물대들이에요. 특히 이 620원 구간요, 가장 많은 매물들이 쌓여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만큼 상대적으로 굉장히 지지나 저항이 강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움직임부터 보시면요, 주말에 관세빔으로 조정을 면치 못했지만 그 다음 굉장히 유의미한 흐름 나와주고 있죠. 조정 이후에 바로 강력한 반등이 나오면서 잠시나마 이탈했던 요 550원 매물대 위쪽으로 다시 한번 단숨에 회복해 주었고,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 이 하락분을 전부 해소하면서 뭐죠? 제가 가장 매물이 많이 쌓여있다고 했던 요 620원 매물대, 주요 매물대를 싹 다 돌파해준 모습이에요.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만 할 게 이 메이플 파이낸스의 상승 의지는요, 그 어떤 코인보다도 강하다고 여러분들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번 움직임으로 인해서 중단기 추세 전환은 물론 60일 이동평균선 위쪽으로 돌파해주면서 추가 상승 가능성 더더욱 높여주고 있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5일선과 60일선, 지금 요거 빼놓고 보시면요, 요 5일선과 60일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고 약간 숨고르기를 해주는 요런 구간, 제가 가지고 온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돌파를 해주고 숨고르기를 해주는 구간, 그리고 아래쪽에 620원이라는 매물대 지지, 굉장히 강력하게 작용할 수 있다라고 했던 이 매물대 지지가 하방으로 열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시고 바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또는 아래쪽으로 조금 눌렸다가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왔는데, 하방으로는 620원 구간까지만 여러분들이 열어두셔도 손익비가 너무나도 좋은 그런 시기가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자, 그렇게 됐을 때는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지금 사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 지지 구간 retest 반등까지 끝나주는 거기 때문에 안정적인 평단가를 유지하면서 여러분들께서는 계좌에 빨간색만 보게 되는 기적을 만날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보시면요, 보세요. 이 관세밈 터졌을 때 이 거래량이 한없이 약합니다. 한없이 약해요. 가격만 빠진 거거든요. 시장 조정으로 가격만 빠지면서 개미들만 털려 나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개미 털기의 전형적인 거예요. 거래량도 없고 가격만 쭉쭉 빠지면서 무서워서 도망치는, 바로 반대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해서 가격 다시 끌어올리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눈물 흘리는 분들은 개미들밖에 없습니다. 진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세력들이 어느 정도 가격을 다시 맞춰놨기 때문에 안정적인 구간, 세력들이 절대로 버리지 않는 구간에서 매수해서 더 위쪽 구간인 이 700원 이제 매물대 돌파를 해주게 되면 이 상장 당시 고점 935원까지 이놈은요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고 있어요. 왜? 이전에도 지금 수없이 이 700원 가격대를 계속적으로 지금 패턴적으로도 돌파를 하려는 모습, 어제만 해도 700원 매물대 돌파하려고 했죠. 그래서 눌러주고 여기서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오게 되면서 이 구간까지 다이렉트로 one way로 상승을 할 수 있다. 그런 점에서 너무나도 매력적인 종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이 구간까지 가게 되면요 자연스럽게 다시 한번 슈퍼 개미들 싹 다 달라붙으면서 신고점 갱신하면서 진짜 말 그대로 2,000원, 3,000원까지도 상방으로 바라볼 수 있다. 기대치가 높다. 가능성이 있다. 이런 점에서 여러분들 꼭 단기로 또는 매집하기 좋은 알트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하락장에서도요, 여러분들 종목만 잘 잡으면 남들은 손실 보더라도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계좌를 불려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요, 이러한 급등 코인들 전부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수익률, 언제나 안정적인 수익률, 계좌 싹 다 오픈하면서 보여드리고 있죠. 이런 것들 여러분들 실제 여러분들 계좌로 옮기는 게 중요하니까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여러분들 구경만 일주일 해보시고 어떻게 계속적으로 돈을 벌고 돈을 벌어다 드리는지 두 눈 똑바로 크게 뜨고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 이렇게 메이플 파이낸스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